조금 더 물어봤으니까 물어봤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산성, 중성, 염기성인데 어떤 아이들이 산성이고 중성이고 염기성이냐 라고 한다면 정의를 알면 좋아요. 산성의 정의가 무엇이냐면 수용액, 물속에 녹아 들어가서 수용액이라는 말을 이제 쓰면 이렇게 물에 녹은 물에 녹은 수용액 상태 라는 말은 물에 녹은 상태라는 뜻이 되어지고, 이거를 영어로 하면 aqueous solution이라고 해서 에이큐라고 씁니다. 다 같은 뜻이에요. 이 물속에 녹아 들어가서 요 아이 얘 이름을 뭐라고 읽느냐면 수소 이온이라고 읽거든요. 얘를 내놓는 내놓는 물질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산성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염기성이라고 있어요. 염기성의 정의는 무엇이냐면 위에 걸 그대로 에이큐니까 뭐가 된 거야? 수용액 상태에서 이번에는 오에이치 마이너스라고 하는데 얘를 수산화이온이라고 읽어요. 얘를 어떠한 아이? 내놓는 내놓는 물질을 우리는 염기성이라고 합니다. 자, 볼 테니 한 번만 해, 해볼 테니까 봐봐. 얘가 있어. 에이치씨엘. 얘를 염산이라고 읽거든.
네.
얘가 물속에 녹아 들어가면 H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 나뉘어요. 나왔네. 그래서 산성인 거야.
음.
그 다음에 음, 또 누가 얘가 있어. 에이치엔오쓰리. 얘 이름을 질산이라고 읽는데 얘가 물속에 들어가면 H 플러스에 엔오쓰리 마이너스 얘가 나와서 산성이 되는 거네. 그 다음에 조금 더 요거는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을걸? 음, 씨에이치쓰리 씨오오에이치.
어, 요거 산소?
오, 그래. 얘가 아세트산이야. 이 아세트산을 물에 넣어서 희석시킨 것을 식초라고 부르는 거고, 얘가 물속에 들어가면 요것 때문에 H 플러스에 씨에이치쓰리 씨오오 얘가 돼서 그래서 얘도 산성인 거야. 더 이거는 다 알걸? 이 화학식은 몰라도 이건 알아.
아, 탄소.
탄산.
탄소. 아.
탄산 음료 할 때 탄산이 얘 탄산이야. 얘가 물속에 들어가게 되면 H 플러스에 에이치씨오쓰리 마이너스가 돼서 이 탄산 음료가 산,
근데 에이치투는 그러면은 그 그거예요? 이산화탄소.
여기 이렇게도 돼요. 두 개의 H 플러스에 씨오쓰리 이 마이너스도 돼요. 이 사람 다 얘, 얘가 뭐냐면 C, 아우, 너 자꾸 물어보니까 설명해 주는 거야.
네.
이게 합쳐진 거야. 이, 어, 야, 전화 왔어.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찾았다.
네, 여보세요? 네. 어디요? 네네.